권성동은 이제 뭐 기소까지 되고 그랬지만 끝났어요. 제가 보기에는 끝난 게 왜냐하면은 그때 1월 4일 날 만나서 이 메시지는 1월 5일 날 간 거고 1월 4일 날 윤영호랑 권성동만 만난 게 아니라 그 옆에 두 사람이 더 있었어요.
끝났다.
아, 그래요?
세계일보 부회장이랑.
예, 세계일보 부회장도 있었고 한 명 더 있어가지고 이들끼리 대화 내용이 이미
음.
아, 그것까지 있기 때문에.
다 수사가 됐어요.
네.
그래서 이미 돈이 오간 것에 대해서는 잘 전달됐냐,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류의 취지예요. 그러니까 이게 다 이미 증거로 갔기 때문에 게다가 돈 나온 사진도 있고 그래서 뭐 이거는 끝났다. 제가 보기에는 무조건 이제 뭐 이제 4년 구형됐으니까 뭐 한 2년에서 3년 정도 이제 나올 테고 집행유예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이제 관건이다.
아, 실형이냐 아니냐의 관건만 남았다?
예, 집행유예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저는 집행유예 안 때릴 거라고 봅니다. 이거는 실형으로 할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그거고 저는 그 권성동의 말이 너무 유의 깊더라고요.
음.
아, 그래요? 예.
예, 내가 돈에 환장한 사람으로 보이냐?
음.
돈에 환장한 사람이 따로 있었던 거야.
<laughs> 아, 암시를 한 거구나.
<laughs> 기억나세요?
아.
이거 1억을 줄 때 그때 절반에는 보자기에 왕자라고 썼잖아.
아, 맞다.
아.
맞다, 맞다.
돈에 환장한 XX가 따로 있었던 거야. 권성동 너무 억울한 거야. 나는 환장 안 했는데 환장한 연놈들한테 <laughs> 이거 간 건데 말도 못하고.
어.